오늘은 브라질 보르바시 시장 시마오 선수와 시의원 실바 선수 대결 <laughs> 준비해봤습니다. 어, 서로 지금 펀치 날리는데 꿀밤 펀치와 로또 펀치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쓰고 있습니다. 아, 지금 뭐 난리 났습니다. 예. 자, 우리나라는 김동연이 정치인 되면 그냥 게임 끝나죠. 어, 상대 당은 명은만이나 최용만 영입해야 될 것 같고. 오늘은 브라질 보르바시 시장 시마오 선수와 시의원 실바 선수 대결 <laughs> 준비해봤습니다. 현역 정치인들인데요. 양 선수 mma 경기를 하게 됐는데 정면에 홍코너 쪽이 시장님, 청코너 등보이는 쪽이 시의원이고요. 양 선수 시정 문제를 두고 갈등을 벌였는데 시의원 측에서 시장이 시 목욕탕 관리 등 어, 일을 잘 못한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비판을 해서 갈등을 빚어왔는데요. 그렇게 불만 있으면 한판 붙자고 시장이 제안했고 시의원도 지지 않고 대결에 응하게 되면서 링에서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링 아나운서도 있고요. 제대로 한판 지금 붙을 것 같은데, 자, 우리나라도 저런 이벤트를 도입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맨날 국회에서 치고받고 하지 말고 깔끔하게 링에서 어, 이렇게 대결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바지를 둘 다 같은 걸 입고 왔어요. 다른 색을 입으면 좋을 텐데 어, 정면에 홍코너가 시장님, 청코너가 의원님이고요. 양 선수 심판에게 주의사항 듣고 있고요. 어, 둘 다 지금 오십 대는 돼 보이는데 몸이 어, 괜찮죠. 평소에 운동을 꾸준히 한 것으로 보이고요. 과연 어떤 대결이 될지 함께 경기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어... 자, 로우 킥 들어갑니다. 어, 시장 입창입니다. 코너에 몰렸고요. 클린치로 위기 모면했습니다. 자, 적극적으로 공격해보는데요. 시의원. 다시 low kick. Low kick 연타에 당합니다. 시장님 방어해야죠. 예. 아, 펀치 날려보는데 로우 킥 방어해야 됩니다. 펀치 <laughs> 들어갑니다. 못 꼬라졌고요. 시의원 선수 다리 치우고 side mount 잡습니다. 어, 순식간에 시의원 선수 지금 목을 잡고 있는데 아, 바닥에 깔렸어요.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요. 아, 어렵습니다. 지금 아래 깔려있는데, 자, escape를 하던지. 어, 시장 선수 pounding 들어갑니다. 지금 자, 저 상태에서 트라이앵글 초크로 갈 수도 있고요. 자, 여러가지 옵션이 있어요. 시장 선수. 아, 시온 선수는 지금 그라운드 대처가 아쉽습니다. 예, 목만 잡고 늘어지고 있죠. 아, 그라운드 움직임이 별로 안 좋고요. 아, 백을 잡힙니다. 지금 백 초크 들어가나요? 자, 초크 턱에 걸린 것 같은데, 아, 지금 돌아서 빠져나왔습니다. 예, 굉장히 유연하게 한 마리의 뱀장어처럼 돌아서 <laughs> 나왔고요.
자, 순식간에 역전됩니다. <laughs> 상황. 시장 선수 위기였는데 어, 다리로 밀면서 일어났습니다. 스탠딩에서 킥 날려봅니다. 양 선수. 어, 경기가 지금 순식간에 시시각각 바뀌고 있어요. 미들킥. 자, 로우 킥 날리는 시의원 선수. 지금 아까부터 로우 킥 중독 증세를 보이고 있죠. 아까, 아까 달콤한 맛을 봤기 때문에 중독 증세 보이는 것 같고요. 자, 어림없는 킥 날려봤고요. 로우 킥 날려봅니다. 어, 나름 지금 박진감 넘치는 승부가 펼쳐지고 있어요. 로우 킥, 아, 로우 킥 방해됩니다. 시장 선수. 그거 맞으면 안 돼요. 아, 일 라운드 끝납니다. <laughs> 경기 재밌어요. 역시 감정 있는 사람들끼리 싸우는 게 참 재밌고요. 각 코너 세컨 올라오는데 시장 쪽은 시청 자치행정과 직원 같고요. 의원 쪽은 의회 사무국 직원들인 것 같습니다. 자, 올라와서 시장님과 시의원 지금 수발 들고 있는데 라운드걸도 올라왔고요. 약간 연식이 있으신 것 같아요. 라운드걸. 체육진흥과 생활체육팀 육 급 어, 계장님인 것 같고요. 오늘 시장님하고 의원님 때문에 시청 직원들 총 출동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공적 행사가 아니기 때문에 어, 초과 근무 수당은 안 나올 것 같고요. 자원봉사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이럴 때 윗분들한테 잘 보이면 아무래도 승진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지금 큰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우리 직원들. 어, 자, 시장님은 지금 바닥에 철푸덕 앉아있죠. 요새 과잉영전 이런 게 문제되기 때문에 어, 주위 시선을 의식한 것으로 보이고요. 쉬는 시간에 게토레이랑 파워에이드 파란만 마시고 어느 정도 체력을 회복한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님 상체 근육은 발달했는데요. 하체가 상대적으로 부실하죠. 어, 지금 태양인으로 보이는데요. 시의원 선수는 상대의 약점인 하체를 잘 파고드는 것 같고요. 지금 사상의학에 기초한 공격을 펼치고 있습니다. 실바 선수 굉장히 과학적이고요. 어, 링에 기대서 상체를 스트레칭 하는데요. 지금 하체에 풀어줘야죠. 지금 상대가 하체를 노리고 있어요. 자, 이 라운드 경기 시작합니다. 어, 과연 이 라운드는 어떤 경기가 될지 예, 함께 보겠습니다. 선수 백스핀 블로우 날리는데 좀 체력 아껴야 됩니다. 이상한 거 하면 안 돼요. 자, 미들킥 날려봤고요. 어, 빨리 싸우라고 독려합니다, 심판. 자, 어, 선수 체력도 지금 떨어지고 있고요. 어, 공격에 신중함을 보이네요. 예.
로우 킥 날려봤고요. 어, 다시 달려붙습니다. 시장 선수. 어, 목을 잡혔는데 자, 뜯어내고 겨드랑이 팠습니다. 지금 케이지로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자, 넘기려고 애쓰고 있죠. 시의원 선수 돌아서 빠져나왔고요. 어, 지금 위기 탈출했습니다. 아, 펀치 날려봤고요. 선수 지금 많이 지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사십 넘으면은 그냥 서 있는 것도 힘들죠, 사실. 예. 이제부터는 정신력 싸움이고요. 로우 킥 살짝 걸렸고요. 로우 킥 맞고 원투. 어, 살짝 지금 걸렸나요? 어. 아, 엉덩킥 날려봤고요. 시장 선수 다시 엉덩킥 펀치. 아, 로우 킥. 시의원 선수는 로우 킥으로 재미를 좀 보고 있죠. 자, 이 라운드까지 끝납니다. 양 선수 굉장히 지쳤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정신력이 강한 선수가 이길 것 같고요. 자, 일 라운드 때 체력을 다 썼죠, 양 선수. 어, 이 라운드 때 조금 좀 힘든 모습을 보여줬는데 시청 자치행정과 의회 사무국 직원들 올라왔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과잉영전 이런 거 의식해서 의자 없이 그냥 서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 선수. 자, 삼 라운드 시작합니다. 삼 라운드는 어떤 경기가 될지 함께 보겠습니다. 서로 지쳤기 때문에 어, 공격 한 번 한 번에 신중해야 됩니다. 예. 체력을 아껴야 되고요. 로우 킥 들어갑니다. 어, 시장 선수 다운됐는데 지금 그라운드가 부담돼서 들어가지 않죠. 그 사이에 일어났고요. 시장 선수 심쿵했고요. 제자리 뛰기 한번 했고요. 어, 서로 지금 펀치 날리는데 꿀밤 펀치와 로또 펀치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쓰고 있습니다. 아, 지금 뭐 난리 났습니다. 예. 박빙의 지금 승부가 <laughs> 펼쳐지고 있는데요. 난타전이긴 한데 허접하면서도 뭔가 좀 재미있고 여러가지 생각이 복합적으로 드는 경기고요. 아, 로우 킥 날립니다. 시장 선수. 어, 시의원 팀 데미지 받은 것 같고요. 자신의 주력 공격인데 레그 킥으로 막고 있어요. 자, 막판 힘을 쥐어짜봅니다. 어.
어려움없는 펀치. 어. 심판한테 마지막까지 열심히 한다고 어, 어필하는 거죠. 시의원 선수 뭔가 하나 해야 돼요. 로우 킥 말고 flying knee kick 이런 거 동작 큰 거 보여줘야 되죠. 예. 자, 펀치 들어갑니다. 어, 뒤로 도망치는데 시의원. 자, 마지막 힘 쥐어짜내서 들어가 봅니다. 자, 시의원 선수. 아, 삼 라운드까지 끝납니다. 어, 아, 재밌어요. <laughs> 양 선수 완전히 지금 아마추어 경기인데 족구 못하는 사람들 족구 경기 보면 재밌거든요. 어, 그런 경기 보는 것 같이 좀 재밌었고요. 양 선수 둘 다 잘 싸웠고요. 지금 서로를 때리려고 하는 의지만큼은 프로 선수 못지않게 어, 잘 싸웠습니다. 예. 되게 잘 보였죠, 경기 내내. 어, 서로 때리고 싶어하는 마음. 자, 우리나라 정치인들도 말로만 싸우지 말고 이렇게 링에 올라와서 한바탕 하고 나면 또 서로 풀리거든요. 예. 우리나라도 도입이 시급하고요. 자, 정책 같은 거 좀 짜잘한 거는 서로 충돌할 때 어, 이긴 사람이 결정하는 걸로 하고 어, 이렇게 경기하면은 뭐 계류되는 일도 없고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나라는 김동연이 정치인 되면 그냥 게임 끝나죠. 어, 상대 당은 명은만이나 최용만 영입해야 될 것 같고요. 자, 판정으로 가는데 결국 시장 선수 승리 가져갑니다. 어, 일 라운드 때 그라운드에서 점수를 먹었고요. 어, 끝에는 좀 서로 안아주는 모습이 훈훈하고요. 예. 예, 재미있는 경기였고요. 예, 오늘은 브라질 어, 시장님과 시의원 대결이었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